안녕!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짜잔! 샵 사이다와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이제 이거는 광고비를 따로 받거나 하진 않았고요. 옷만 선물로 받아서 진행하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 유튜브 이름으로 된 할인 코드도 이제 보내주셨거든요. 그건 이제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영상 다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면 꼭 적용해서 구매 한번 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첫 번째 상의로 먼저 입고 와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홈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어깨 부분이 되게 안 큰 것처럼 보였는데 어깨 패드도 들어가 있던 제품이더라고요. 제가 어깨 패드는 지금 가위로 잘라서 없앤 상태고 전체적인 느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허리 부분은 잘록한데 어깨는 되게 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어깨 부해 보이는 핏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싫어하실 것 같고, 아, 나는 원래 이렇게 좀 파워숄더 옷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재질도 이게 가격이 되게 여기 브랜드가 엄청 저렴하거든요. 저렴한 가격에 비해서 재질도 괜찮은 편이에요. 엄청 따갑거나 하진 않거든요. 아예 거의 따가움이 없어요. 근데 저한테는 핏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 조금 아쉽네요. 되게 이 니트 느낌이나 그런 건 너무 예쁜데 어깨가 조금 뭔가 이렇게 되는 느낌이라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짠! 또 다음 가디건을 입고 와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걸 시켰다고 말했을 때부터 주변 사람들이 진짜 이쁠 것 같다고 한 가디건인데 역시 진짜 이쁘네요. 엄청 팔은 핏하게 떨어지고 기장이 굉장히 크롭이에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이런 로우 웨이스트 치마랑 매치해주면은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방금 전 가디건과 마찬가지로 재질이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예민한 분들도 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이제 여기가 이렇게 트여 있다 보니까 저는 지금 나시 브라렛이랑 매치를 해줬는데 뭔가 캘빈이나 슈프림 같은 이런 로고가 되어 있는 속옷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같이 매치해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것도 아마 가격이 그냥 여기 샵사이다 제품 자체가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서 되게 부담 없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전체적인 핏 느낌. 진짜 너무 예쁜데요, 이거는? 사진보다 입었을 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추천! 짠! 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와봤는데요. 이제 이렇게 코르셋 디테일이 들어간 나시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다 하나하나 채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딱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이것만 입기는 역시 부담스러우니까 볼레로를 같이 매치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느낌. 전에 3타임즈 영상에서 올렸던 흰색 그 비스티에 대신으로도 되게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게 신축성도 은근 있고 되게 질도 이것도 괜찮은 편이에요. 뭔가 이런 코르셋 디테일 나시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짠! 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끈으로 연출해주는 홀터넥 원피스예요. 근데 지금 제가 안에 검은 색깔 top을 매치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가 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노출 괜찮으신 분들은 그냥 속옷이랑 매치하셔도 되고 이 정도 노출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검은 색깔 top이랑 매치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에 영상에서 나왔던 것처럼 리본을 묶어줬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 이게 사실 여기가 엄청 딱 이렇게 맞는 느낌은 아닌데 이 끈으로 고정을 해주니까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고요. 좀 뭔가 너무 기본 블랙 드레스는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되게 좀 유니크한 느낌? 뭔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그 검은 색깔 top을 원피스로 만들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여러분, 제 최애 옷 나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입자마자 너무 예뻐서 insta 스토리고 뭐고 친구들한테 카톡 다 돌렸거든요. 보시면은 저는 이런 옷을 국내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 보헤미안 서울 커팅 쇼츠랑 매치했을 때 진짜 너무 예쁘고 이거는 그냥 사셔야 돼요. 이 커팅 쇼츠랑 같이 코디해서 진짜 여름 보내셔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쁜데요? 일단은 이게 솔이 전 사실 이 가격이 거의 한 지금 방금 계산을 해봤을 때 28,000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 디테일이나 뭐나 정말 저렴한 티도 안 나고 너무 예쁘고 이거는 진짜 그냥 저 믿고 한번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계속 검은색 나시와 매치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노출도 그렇게 심하다고 느껴지지 않고 이거는 사셔야 됩니다. 진짜 너무 너무 예뻐요. 너무. 진짜 이것 때문에 저 지금 여름이 너무 기다려지는데요? 저 믿고 한 번만 진짜 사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너무 예뻐요.
짠! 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와봤어요. 이거는 이렇게 나시랑 팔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 옷이고요. 뭔가 살짝 에스파 같은 느낌? 엄청 유니크한 느낌이지 않나요? 그래서 고른 제품이고 이 패턴이 굉장히 특이하고 예뻐요. 엄청 특별한 날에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상이에요. 짠! 살짝 익숙한 옷이죠? 미의 룩북에서 보여드렸던 상의랑 스카프인데 제가 이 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보았어요. 이 바지를 보자마자 저는 이 미의 옷들이랑 매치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골랐던 옷이거든요. 이 패턴이 보시면은 허리 사이즈는 엄청 딱 맞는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괜찮게 입을 수 있는 정도고요. 근데 길이감은 조금 많이 긴 편이에요. 그래서 저랑 키가 비슷하신 분들은 수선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께도 굉장히 얇은 편이라서 여름에도 입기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영상이 이제 끝이 났고요. 이게 아무래도 해외 사이트이다 보니까 뭔가 직구에 대한 어려움부터 생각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한국어로 <laughs> 주소를 적어도 되는 그런 쇼핑몰이거든요. 어플 까시면은 그냥 그렇게 다 적을 수 있게 나오니까 한번 깔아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옷들은 제가 이제 사이다 측에서 골라서 보내주신 게 아니라 그 기프트 카드를 저한테 보내주셔서 제가 그 금액 안에서 직접 고른 제품들이에요. 고르는데 거의 한 거의 한 반나절 걸렸거든요. 진짜 많이 고민하고 찾아보고 구매한 제품이고 제 후기가 조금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볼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